현실은 시뮬레이션 가상현실입니다. 현실은 홀로그램입니다. 현실은 허상입니다. 현실은 가짜이고 가상세계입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저 티나도 사실은 홀로그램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깜짝 놀라셨어요? 거짓말 같다고요? 아니요. 거짓말 아니고 사실입니다. 양자물리학에서도 오래전부터 나온 말이죠. 테슬라 대표 일론머스크도 지금 현실이 진짜일 확률은 십억만 분의 일보다 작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실은 가짜고요. 물거품이고요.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현실은 무의식에서 송출하는 반짝반짝 꺼졌다 켜졌다 하는 명멸하는 빛의 에너지입니다. 빛의 허상입니다. 빛의 움직임입니다. 영화는 일 초에 스물네 컷 사진을 연속 재생한 것이고 현실에서 일 초는 천사십사 번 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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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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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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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빛의 연속체입니다. 우린 모두 빛 에너지입니다. 우린 모두 빛의 움직임입니다. 우리는 우리 몸을 감싸는 빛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 빛을 근원의 빛이라고 합니다. 사실 우린 모두 근원의 빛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못 느끼지만 계속 진동하고 있어요.
우리가 입고 있는 옷, 연필, 머그컵, 핸드폰, 세탁기 모두 에너지입니다. 주파수가 각기 다르기에 부드럽기도 하고 거칠기도 하고 딱딱하기도 합니다. 의식되지 않은 모든 것들은 가능성 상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순간 물질화되어 살아서 눈앞에 현실로 번쩍 하고 나타나는 겁니다. 팍! 이렇게. 투디라면 눈치채겠죠. 어설프니까요. 너무나 현실이 정교하고 진짜 같아서 마치 시뮬레이션 가상현실, 게임 속 세상, 홀로그램이라고 감히 생각조차 못하거든요. 단단히 착각할 정도로 현실 세계는 진짜 같죠. 진짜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허나 현실 세계는 실체가 없습니다. 실재하지 않아요. 허상입니다. 한번 어렸을 때를 떠올려 볼까요? 어렸을 때 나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내 마음속에 있죠. 이미지로만 남아 있습니다. 방금 일 초 전 내 모습 어디 있나요? 떠올려 보면 또 이미지 한 컷으로 되어 있죠. 우린 모두 진동하는 빛 에너지입니다. 우린 모두 빛의 움직임, 빛의 환영 덩어리입니다. 몇 년 전 존재했던 내 모습이나 한 달 전 여행 갔던 가족들 모습 모두 떠올려 보세요. 또 내 이미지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몸을 만질 수 있으니 존재하는 것 같지만 반짝반짝, 찰칵찰칵, 번쩍번쩍, 반짝반짝 빛에너지입니다. 실체는 없어요. 실재하지 않아요. 상대방도 가족들도 모두 내 마음속 생각이 만들어내는 빛의 움직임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 현실이 실체가 없음을 꿈이었다는 것을 압니다. 꿈꿀 때 현실인 줄 알지만 아침에 깨고 나면 아, 꿈이구나. 다 물거품이었구나 생각을 합니다. 죽을 때 꿈이라는 걸 모르는, 모르고 죽는 사람도 있고 죽는 순간 알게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인생이란 생각보다 짧게 지나가서 정신 차릴 때 죽음을 준비하는 나이가 될지도 모릅니다. 후회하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현재를 환영해라. 현재를 알아차려라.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 전도 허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알아차리고 환영하세요. 알아차리는 법도 곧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드릴게요. 앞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설명드릴 거예요. 이해가 처음에 안 되시는 분도 있고 아시는 분도 있고 계속 듣다 보면 아하 하는 때가 옵니다. 각자의 경험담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아래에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 티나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에 기쁘게 만나요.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빕니다.